1967년 경상북도 안동시 북구면에서 태어난 가수 조갑경은 1980년대 후반부터 1990년대 초반까지 활약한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방송인입니다. 맑고 청아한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후 방송활동과 가족 중심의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조갑경은 1986년 MBC 대학가요제에서 스케치북이라는 팀으로 참가하여 주목받았습니다. 1989년 솔로 데뷔 앨범에서 바보 같은 미소를 히트시키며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고 이후 어느 작은 찻집 모퉁이, 사랑이 잠 깨어 미소 짓게 해줘요 등으로 사랑받았습니다. 1990년에는 홍서범과 듀엣곡 내 사랑 투유를 발표하며 연인관계로 발전하였고 1994년에 결혼하였습니다. 조갑경과 홍서범 부부는 슬하에 일남 이녀를 두고 있으며 두 딸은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첫째 딸은 브런치 카페 매니저로 활동 중이며 둘째 딸은 연예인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1962년 경상북도 안동시 풍천면에서 태어난 가수 유재하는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독보적인 음악성과 감성을 남기고 떠난 전설적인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짧은 생애 동안 단 한 장의 앨범만을 남겼지만 그의 음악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후배 뮤지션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유재하는 클래식 작곡을 전공했지만 대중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는 조용필 밴드에서 키보디스트로 활동하다가 1987년 솔로 앨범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가수의 길을 걷습니다. 1987년 11월 1일 유재하는 데뷔 앨범을 발표한 지 3개월 만에 교통사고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당시 막 음악 인생을 시작한 신인이었지만 그의 앨범은 사후에 점차 재평가되며 한국 발라드의 교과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1980년 경상북도 안동시 풍천면에서 태어난 배우 박시은, 본명 박은영은 주로 드라마에서 활약하며 따뜻하고 진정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대한민국의 중견 배우입니다. 박시은은 1998년 SBS 드라마 행복은 우리 가슴에로 데뷔한 후 다수의 드라마에서 주연과 조연으로 활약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녀는 조용하고 섬세한 연기를 바탕으로 주부층과 중장년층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배우 진태현과는 2015년에 결혼하였으며 두 사람은 함께 방송에도 종종 출연하며 모범적인 부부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부는 대학생을 입양해 화제가 되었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1962년 경상북도 안동시 임하면에서 태어난 배우 손병훈은 한국 영화와 드라마에서 깊이 있는 연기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베테랑 연기자입니다. 주로 카리스마 넘치는 악역, 정치인, 중후한 인물 등을 연기하며 대중에게 각인된 배우입니다. 손병훈은 연극 무대에서 탄탄한 연기력을 다진 후 2000년대 초부터 영화와 드라마로 활동 영역을 넓혔습니다. 무게감 있는 캐릭터를 잘 소화하며 극의 몰입도를 높이는 감초이자 중심 인물로 자주 등장합니다. 1975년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태어난 배우 정운택은 1995년 연극 무대로 데뷔한 후 2000년대 초반 영화와 드라마에서 활약하며 대중에게 얼굴을 알렸습니다. 특히 영화 친구와 두사부일체에서의 인상적인 연기로 주목받았습니다. 현재 정운택은 연예계를 떠나 선교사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케냐 등지에서 선교 활동을 하며 삶의 방향을 바꾸었고 2019년에는 13살 연하의 후배 배우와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현재는 자녀를 두고 선교사로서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985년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태어난 배우 박기웅은 다채로운 매력과 연기력을 겸비한 대한민국의 배우로 드라마와 영화, 예능, 미술 분야까지 활약 중인 다재다능한 인물입니다. 박기웅은 원래 모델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이후 CF를 통해 얼굴을 알린 후 본격적으로 배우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귀공자 같은 외모와 동시에 감정 표현이 풍부한 연기로 주목받았습니다. 박기웅은 연기 활동 외에도 화가로서의 재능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다수의 개인전과 아트페어에 참여했으며 2020년에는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1981년 경상북도 안동시에서 태어난 배우 지승현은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탄탄한 연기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견 배우로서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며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지승현은 2008년 영화 거의 꿈으로 데뷔하였으며 이후 다양한 작품에서 조연과 주연을 맡으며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2016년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안정준 상위 역을 맡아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오늘은 제21대 대통령 후보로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고향인 안동. 안동 출신 연예인분들은 누가 있는지 알아본 영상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